여러분 안녕하세요. 예푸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요, 가지치기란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많이 또 손님들께서 오셔서 제일 걱정되는 게 가지치기고요. 혹시 이렇게 내가 잘 키운 애들이 가지치기를 해서 죽으면 어떡하나, 여지껏 키운 게 너무 아까워요 하고 마음이 아파요, 불쌍해요, 이래서 가지치기 하시기 굉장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고수분들께서는 물론 너무너무나 가지치기 잘 하시는 분도 정말 많으신데요. 고수인데도 마음이 너무 약하신 분들은 또 가지치기 못하셔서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지 가지치기를 잘하고 언제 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 가지치기는요, 불쌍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결단을 내리셔야 돼요. 그래서 <laughs> 어, 되게 아주 결단이 필요한 게 가지치기인데요. 그래서 가지, 나무를 위해서도 우리를 위해서도 가지치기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지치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제일 좋은 시기는 가지치기에 바로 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봄에 가지치기를 못 하셨다면 바로 예, 지금이 가을이 바로 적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너무 미운 우리 아이들 가지치기 해주셔야만 겨울에 예, 웃자람을 방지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가지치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지치기는요, 일단 가지가 옆으로 솟는 아이들이 가장 기본이에요. 그래서 고무나무과가 대표죠. 그래서 인도 고무나무, 벵갈 고무나무 이런 아이들 전부 다 가지치기를 그때그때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지치기는 어, 보시면은요, 제가 지금 여기 우리 인도 고무나무인데요. 얘는 흑고무나무라고 그래요. 그래서 잎은 약간 어, 인도 고무나무보다 조금 작고요. 색깔이 어, 굉장히 멋있죠. 흑색깔이 나요. 그래서 보통 인도 고무나무보다는 약간은 비싼데요. 이거는 굉장히 나무가 목질이 크죠. <laughs> 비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아이를 오늘은 어, 제가 가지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가지치기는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 한번 가서 볼게요. 가까이에서 보면 가지가 지금 굉장히 길어졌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우리가 원대가 있고 새 가지가 있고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제 보시면 요거는 원대가 되겠죠?
예, 보이시죠? 요거는 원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가지치기를 했죠. 예, 보이시죠? 예, 요거는 가지치기를 여기를 했더니 세 대가, 예, 요렇게 여기서도 나오고 또 옆에서도 나왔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도 나온 거죠. 잘랐더니. 그래서 세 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얘가 세 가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점점 점점 지금 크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걸 계속 키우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는 잎이 자꾸만 떨어질 거예요. 나이가 먹으면서. 그러면서 얘는 계속 길어지니까 수형이 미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쁘게 하려면 가지치기를 해서 여기서도 두 개나 세 개가 나와야지만 예쁘게 자랄 수 있는 건데요. 너무 걱정이 많이 되시는 게 이렇게 예쁜 애가 혹시 잘라서 죽지는 않을까. 지금 이렇게 예쁜 아이를 내가 키우느라고 고생을 했는데 여기서 자르면은 아이들이 수형이 미워진다, 이런 마음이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잘랐을 때 바로 미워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이렇게 자르셔야지만 아이들이 예쁘게 잘 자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준비물은요, 별거 없으세요. <laughs> 예, 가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무나무 같은 경우는 고무액이 나와요. 그래서 어, 물티슈가 기본적으로 꼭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준비를 하시면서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이요, 보시면은 어, 가지를 자르시고 거기 고무액이 나오는 게 또 썩지는 않을까 걱정이 많으신데요. 요 정도 요 가지라면 그냥 자르셔도 썩지 않아요. 그런데 많이 걱정이 많이 되신다면요, 어, 보통 이제 제가 저희는 이제 쓸 때요, 보통 음, 요렇게 예, 요 아이를 쓰거든요. 이 아이도 저희가 오 년 이상 <laughs> 쓰, 쓰는데요. 집에서 이거 쓰시면 평생 <laughs> 쓰실 것 같은데, 이거는 예, 이제 썩지 말라고 바르는 건데, 이거는 보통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 사셔도요. 그러면 집에서는 제가 가끔 이제 동영상 보면요, 딱풀이라고 나오시, 나오더라고요. 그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양초, 예, 양초 그 촛농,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거는 맞춰서 쓰시면 되고, 보통은 요 정도, 요 정도의 두께의 가지를 하신다면 굳이 예, 뭐 따로 안 하셔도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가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나는 어, 어디를 자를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 정도나 요 정도에서 맞추려고 그래요. 예, 그래서 길이를 요 가지에서 요 정도로 한번 잘라볼까 생각하는데, 자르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나와서 예쁠 것 같아요. 근데 가지치기는 제일 좋은 방법은요, 음, 잎이 잎이 있어야만 잘랐을 때, 아, 얘네가 나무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그래요. 잎이 있어야지, 아, 내가 잎을 빨리 어, 잎이 나오게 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이 잎이 아예 없는 데를 자르잖아요. 그러면 굳이 내가 잎이 나올, 잎이 나올 필요가 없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혹시 이 가지가 죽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제일 좋은 건 잎을 항상 남겨두고 자르셔야 되는데 이미 나는 너무 길어서 잎이 아예 없어요. 그럴 땐 그냥 어쩔 수 없이 잎이 없더라도 자르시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밑에 잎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시면 요쯤에서 제가 자르도록 할게요. 네, 바로 잘랐습니다. 고무액이 엄청 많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고무액이 나올 때는 우리 고무액을 물티슈로 이렇게 이렇게 놔주면 고무액이 예, 예, 당연히 휴지에 묻겠죠. 그리고 다시 그 옆에 가지도 자르려고 그래요. 얘도 요만큼 잘랐어요. 그러면 다시 얘도 너무 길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자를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수형을 한번 볼까요? 어, 요거는 요 정도지만 얘는 한 제가 볼 때 요 정도 자르거나 요 정도 자르면 딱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 정도 과감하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고무액이 좀 나오죠? 그럴 때는 고무액을 여기도 휴지로 붙이겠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어, 이것도 썩으면 어떡해 하고 걱정을 하시면요, 바로 여기에다가 딱풀을 하셔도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코팅이 되니까요. 썩지 않으니까. 어, 얘는 보시면 굉장히 길어요. 예, 저희도 잘랐어야 되는데 예, 많이 못 자른 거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요것도 저는 오늘 요 정도 예, 수형을 보고 요 정도 자를까 합니다. 한번 요것도 잘라 보도록 할게요. 예, 잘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무액이 <laughs> 나오죠. 예, 그래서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또 긴 애가 있죠. 얘예요. 얘는 보시면 얘도 길죠. 예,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자를 거예요. 얘는 약간 뒤편이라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수형상. 그래서 얘는 요 정도, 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과감하게 자르셔야 돼요. <laughs> 너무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고무액이 나오죠. 그러면 얘도 이렇게 휴지를 붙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기존에 우리 휴지는 떼면 아마 고무액이 이제 더 이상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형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죠. 그런데 어, 뒤편이 하나 긴 게 있네요. 지금 보니까요. 그러면 얘도 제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편에 보시면 여기 이 아이가 너무 길어요. <laughs> 이 아이는 맨 뒤편이기 때문에 약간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자르겠습니다. 수형을 봐서 높이 조절이 되시죠? 약간 동그랗게 자른다고 생각하고 우리 아이도 고무액이 나오니까 휴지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썰렁한 듯도 하죠. <laughs> 보시면, 예, 하지만 여기에서 얘 잘랐죠. 그러면 여기서 두 개의 잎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숱이 지금보다 훨씬 많고요. 우산처럼 동글동글해지겠죠. 그러면 내년 봄쯤 되면 아마 얘가 아까 자른 거에 두 배는 더 예뻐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너무나 간단해요. 그래서 항상 내가 이렇게 수형을 보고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어 주겠다라는 마음으로 키우시면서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고무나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자른 아이가 있잖아요. 이런 아이도 너무 아까워요. 고무나무는 특히, 예, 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고무액이 완전히 없어진 후에요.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담그시면 아마 뿌리가 이 주 정도면 실뿌리가 나올 거예요. 그때 심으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어, 투명한 것보다는 이렇게, 예, 투명하지 않고, 예, 빛이 안 들어오는 아이에다가 물을 담그면은 우리 고무나무가, 어, 뿌리가 잘 내리니까요. 어, 투명하지 않은 그릇에다가, 예, 수반에다가 뭐 그릇에다가 담가 두시면 한 이 주 정도 되면 우리 고무나무가 아마 실뿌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셔서 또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요, 고무나무, 어, 제일 문제는 바로 얘예요. 예. 한번 보실까요? 이거는 손님이 오픈하실 때 받으신 건데요. 어, 네 개의 나무가 왔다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두 개는 아예 죽고요. 이렇게 두 개가 남았어요. 이거를 지난번에 제가 고무나무 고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아마 잠깐 안내를 드렸잖아요. 이런 나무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하는 게 바로 얘예요. 얘는 어때요? 가지가 없어요. 그래서 쭉, 쭉 올라가면서 잎만 있죠. 잎이 굉장히 커요. 아마 농장에서 무언가, <laughs> 무언가 조치를 해서 잎을 너무 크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오픈할 때나 이럴 때 많이 들어가는 건데요. 맨 처음에는 잎이 크니까 그냥 탐스럽긴 한데, 이거는 크면서 잎은 당연히 밑에 잎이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지고 위에만 잎이 이렇게 몇 가닥 안 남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 키우시면 일 년을 키우면 이 년을 키우면 어떻게 돼요? 지금보다 키는 점점 점점 크면서 아랫잎은 점점 점점 떨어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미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나무는 결정을 내리셔야 돼요. 내가 한 삼 년은 이 년은 얘를 미운 상태로 내가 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만 얘를 나무로 멋있게 수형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자르고 거실에 두면 너무 안 예쁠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베란다나 이렇게 안 보이는 데다가 조금 놔두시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가지치기를 해주시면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음, 얘도 멋진 나무가 될 거니까요. 유의하실 때요, 고무나무과나 뭐나요, 사실 때 조금 요런 아이로 사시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나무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얘도 제가 손님이 두고 가셨는데요. 여러분들께 이 나무를 어떻게 할 건지, 가지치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 걱정이 많이 되시고, 지금 이런 나무가 있으신 분들께서 제일 걱정하시는 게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자르면 미울 텐데, 예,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요, 굉장히 길죠. 그래서 이 나무를 하실 거면요, 어, 나무를 하실 거면요, 일단 가지치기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어느 정도를 높이실 건가 결정을 하시고요. 네, 한번 제가 가지치기 하겠습니다. 저는 요 정도 선에서 맞춰서 여기서 이렇게 가지가 나오도록 해보겠어요. 일단 과감하게 자르시면 돼요. 그래서 요때는요, 가지가 굉장히 두꺼워요. 네, 이렇게 두껍죠. 그럴 때는 어, 당연히 얘도 고무액을 잘라야 되겠어요. 네, 고무액을 자르고요. 아, 고무액을 닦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요. 촛농을 예, 바르시면 되는데요. 어, 아니면 딱풀이나 이런 걸 바르시면 되는데, 저희는 예, 이렇게 예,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요. 얘를 이렇게 박 덮겠습니다. 이러면 아이가요, 아마 어, 여기서 잘 어, 썩지 않고 잘 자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키우시잖아요. 그러면 한 몇 개월 있으면 여기에서 새순이 나올 거고요. 새순이 나오시려면 기존보다 약간 물을 더 주셔야 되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요거 지금 자른 거 있잖아요. 어, 요것도 예, 이렇게 아주 싱싱하죠. 당연히 요것도 잎을 자르시고요. 물에다 담그시고 이렇게 해서 예, 물에다 담궈 놨다가 예, 나중에 요 옆에다가 심으시든지 화분을 더 만드셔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고무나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가지치기 어떻게 해야 돼요? 궁금하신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렸고요. 이 아이는 여기가 이렇게 길었어요. 그래서 제가 올 봄에 여기를 잘랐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가지가 지금 두 개나 나왔죠?
예, 그리고 제가 자른 거는요, 여기 옆에다 심었어요. 그랬더니 얘도 또 나름 예쁘게 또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 예, 처음에는 많이 미웠지만 또 새순이 나오면서 예뻐졌잖아요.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신다 생각하시고 키우시고 또 조금 있다가 요것도 자르고 이렇게 해서 나무를 풍성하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요점 예, 유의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고무나무 가지치기 설명을 드렸거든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 모두 수형이 예쁜 어, 나무 키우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